4대3에서 상대 배당이야? 2, 내 것도 배당이다. 올려봐. 4하트 나이스. 와, 이게 타이야. 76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1400. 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 저번 영상 익스트림 라이트닝으로 백출 1500 마감을 했는데 1500 환전하지 않고 이어서 베팅 더 들어갔습니다. 욕심이 많은 저 K이기 때문에 승부 제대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베팅은 banker 100개 사이드 갖고 5만원씩 들어갔고요. 사실 익나는 배당이 안 붙으면 수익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승률을 높여주면서. 버티다 보면 큰 거 한 방 무조건 옵니다. 아, 상대 배당이다. 10배야? 내거 7대5에 뒷발 제발! 아, 상대 배당 떴는데 이걸 못 먹다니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 그래. 일단 그래도 첫 배팅이고 시드 많이 남았으니까 집중해서 해볼게요. 두 번째 배팅은 바로 배팅 금액 2배로 올렸고요. 지금 중국점 2군 플레이어 자리 좋아 보여서 플레이어 들어갔습니다. 배당 카드라도 잘 떠봐라. 아, 5배 3장 떴네요. 이 정도면 무난하죠. 하나로만 붙어보자. 하나만. 5대7에서 아, 내추럴 8 다행이다. 배당은 안 붙었지만 일단은 먹는 것도 중요하죠. 일단은 벌써 세 번째 배팅인데 베팅은 같은 금액 들어갔고 여기서는 본매 그림 two box 흐름 이어갈 것 같아서 일단 banker로 들어갔습니다. 일단 카드도 사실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한데 이게 수수료가 세가지고 오래 타면 무조건 죽어요. 그래서 빨리 번개 맞고 후퇴를 해야 됩니다. 일단 5배 2개, 4배 2개면은 그냥 무난한데 5대3에서 3대3, 3대5 꿍 찍자! 아, 다행이다. 일단 뒷발 막았고 상대 배당이었네요. 일단 사실 2승 1패인데 금액을 따이고 있는 게 좀 어이가 없긴 해요. 네 번째 배팅 역시 동일 배팅 들어갔고 본매 two box 그림 보고 banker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는 붙을만 하다 진짜. 네 번째 배팅이니까. 억울하게 첫 배팅도 상대 배당이 붙어서 못 먹었는데 오, 8배 10배 떴습니다. 카드 좋고요. 한 장만 붙어봐. 8대8에서 내려. 아, 오, 다행이다. 아, 이게 타이를 뜨네. 일단 이걸 살려줬으니까 진짜 230 스테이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타이 떠가지고. 일단 다섯 번째 배팅은 타이 떴기 때문에 역시 그대로 갔고요. two box 이어서 들어갔고 여기서 banker 배당까지 딱 한 5배 10배라도 떴으면 좋겠네요.
일단 배당 카드는 5배 3개 떴네요. 이 정도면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대1에서 아, 상대 7이야? 아, 다행이다. 뒷발 9. 이렇게 내추럴 9으로 깔끔하게 배당 씹어줬고요. 일단 이렇게 two box 흐름 이어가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일단 본매 플레이어 자리 좋아 보이죠? 그래서 플레이어 배팅 들어갔는데 아, 이제 진짜 줄 때 되지 않았냐? 아, 배팅 금액이 점점 줄고 있어요. 지금 제 시드가 먹고는 있는데 승률로 일단 8배 한 장 떴기 때문에 8배로 한번 가보자. 8대 일단 쿵 찍어. 다행이다. 상대 배당, 내거 배당, 도이치까지, 페어까지. 와, 다행이다. 그래도 970 먹었네요. 아, 이게 좀 아쉬운 게 그래도 수수료가 세가지고 먹은 게 크진 않습니다. 사실 500 먹은 거예요. 500. 지금 제가 1500 들고 처음에 들어왔으니까. 일단 two box 흐름 아주 지금 이쁘게 이어가고 있어서 플레이어 그대로 흐름 타서 이어가 볼게요. 아, 드디어 배당을 먹네 진짜. 그래도 맛있긴 합니다. 일단 배당 붙어서 먹었으니까 배팅 금액 조금씩 올렸고 4대3에서 상대 배당이야? 2, 내 것도 배당이다. 올려봐. 4하트 나이스. 와, 이게 타이야. 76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1400. 진짜 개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는. 와, 진짜 지렸다 진짜. 일단 이렇게 시드 2500, 1000 순수익 보고 있네요. 아, 근데 이게 사실 본배팅 9배를 먹었으면 훨씬 맛있었죠 금액이. 그래도 일단 연속 두 번 배당 맞아줬고 여덟 번째 배팅 지금 two box 흐름 아주 좋습니다. 이어서 플레이어 들어갔고 일단 카드 10배 나왔다. 가보자 한번. 3대 2에서 상대 2, 내거 6. 아, 반대로 보고 있었네. 아, 그래도 배당은 안 붙었기 때문에 억울하진 않네요. 일단 드디어 따였고 그래도 시드 어느 정도 올려놓은 상태라 지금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아홉 번째 배팅인데 two box 그림은 깨졌고 여기서 banker 본매 두 줄은 무조건 올릴 것 같은 그림이라 본매 banker 들어갔습니다. 아, 제발 카드 잘 나와보자. 8배, 10배. 와, 카드 뭐야, 8장이야? 제발. 이거 진짜 좋다. 제일 좋아요 오늘 배팅한 것 중에. 상대 6, 4배. 내거 아, 12배야. 와, 6하트. 6하트 5배. 와, 다행이다. 진짜 이거 12배 떴으면은 와, 진짜 억울해 죽었습니다. 1400 진짜 맛있다. 와, 3500인데 이제 10번째 배팅입니다. 먹을 만치 먹었고 이번 배팅 따이면 마감할게요. 그래도 순수익 1500이나 먹었기 때문에 2배라 아쉬움은 있는데 금액이 크잖아요.
아, 먹더라도 마감하고 따이더라도 마감할게요. 일단 깔끔하게 가보자. 킹 대 4에서 상대 내거 배당이다. 내추럴 나인 진짜 너무 깔끔하다. 와. 아, 진짜 오늘 뽕맛 제대로 느낍니다. 마지막까지 배당 붙어주면서 1500줄 4000 마감. 익라 진짜 너무 재밌네요. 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